아이오닉9이고 이거는 캘리그래피 풀옵션 모델입니다. 그냥 딱 봐도 풀옵션이라는 걸 느껴볼 수가 있는 게 휠도 그렇고 이 디지털 사이드미러도 추가 옵션이기도 하고, 굳이 뭐 디지털 사이드미러 없어도 되지만 이 디지털 사이드미러 뭐 있는 게 좋죠. 일반 사이드미러는 뭐 접어야 되지만 이 디지털 사이드미러는 굳이 사이드미러를 접을 필요가 없다는 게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트는 화이트랑 그린 투톤이고 steering wheel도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있고요. 보스 오디오에다가 뭐 head-up display, 그리고 adaptive cruise, 졸음운전 방지 시스템, low range auto hold, 그리고 around view, 전방 카메라, 주차 센서, armrest도 이렇게 앞뒤로 다 열리고요. glove box 공간도 여유롭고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. 이중 옆판 유리도 들어가 있어서 정숙성도 굉장히 좋습니다. 2열에도 보시면은 2열 sunshade라든가 2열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온도 조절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의 풀옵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뭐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roof도 스웨이드로 마감되어 있어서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선루프의 개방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. 3열 넘어가는 것도 굉장히 또 편하고 3열 넘어가 또 편안한 것때 이 아이오닉9입니다. 3열 편의사항도 보시면은 3열 C타입 충전구, 송풍구 라든가 이 컵홀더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충전 포트는 오른쪽에 있습니다. 충전 포트는 오른쪽에 있고 닫을 때는 요거 눌러주시면 되고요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렇고 좀 뭐라 그럴까, 전기로 타실 거면 아이오닉9 하시는 게 낫고, 팰리세이드가 아무래도 좀 아이오닉9보다 3열도 넓고 전폭도 넓기 때문에 좀 더 여유롭게 타시고 싶으신 분들이 요 아이오닉9보다는 이 팰리세이드 타시는 게 또 낫습니다. 팰리세이드 뭐 하이브리드도 있으니까 V2L도 다 들어가 있고요. 여기 전기차도 좀 출고 좀 바로 되고, 전기차는 좀 리스로 타시는 게 웬만하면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감가도 원래 많이 되는 데다가 사고 나면 또 사고차가 되면 또 감가가 되기 때문에 굳이 뭐 떠안고 있으실 필요 없어요. 전기차는 리스로 타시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브랜드 상관없이.